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자, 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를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자, 이십일 절 이 말씀은요 꼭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성탄절을 앞둔 이 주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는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지킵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 탄생에 대한 소식을 이렇게 전하고 있기는 하지만 날짜를 정확하게 찍어서 우리에게 말해주지는 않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천사들이 밤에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려주었다는 것, 그리고 동방으로부터 온 이 박사들이 별을 보고 따라와서 아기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목자들이 밤에 예수님을 경배했다고 해서 예수님이 밤에나 혹은 새벽에 태어났다고 확실하게 또 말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우리 초대교회 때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을 오늘날처럼 지켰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초대교회의 주된 관심사는 예수님의 탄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약성경에 보면 거의 예수님 탄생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누가복음 빼고는 다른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일, 그러니까 이 성탄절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이렇게 언급한 사람은 누구냐라고 하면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라는 사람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글레멘드라고 이렇게 이름합니다. 이 클레멘트는 성탄절을 지키는 다양한 날짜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십이월 이십오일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신 날은 사월 십오일, 사월 이십일일, 오월 이십일, 오월 이십일일, 팔월 이십팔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세기 말에 와서 정확하진 않지만 비로소 예수님의 탄생에 관심이 이렇게 생겨나기 시작했고 사 세기에 두 개의 날짜가 예수님의 탄생일로 널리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서로마 제국에서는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이렇게 받아들였고 이집트를 포함한 이 동로마 제국에서는 일월 육일을 성탄절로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었다는 거지요. 어찌되었든 예수님이 탄생한 지 한 삼백 년이 지난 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이 탄생한 이 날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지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로마의 태양신의 이 축제일을 성탄절로 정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이 이 기독교가 로마로부터 이 국교로 이렇게 공인된 이후에 로마의 모든 절기들이 기독교의 절기를 이렇게 바꿔져서 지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많은 학자들이 이 성탄절의 날짜, 예수님 태어나신 날짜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던 중에 중요한 이 단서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단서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니산월 십사일이 태양력으로 따지면 삼월 이십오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수태되는 날과 십자가에 죽으신 날짜가 서로 같다라고 하는 문서였습니다. 이 사실을 근거하면 이렇죠. 삼월 이십오일에 예수님이 수태되었고 출산을 하게 되는 날이 십이월 이십오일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 이야기는 초대교회는 관심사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에 관심이 생겨나면서 그 날짜를 추정하는 데 있어서 기준이 되었다는 것은, 기준이 되었던 것은 예수님의 수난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수난이 예수님의 잉태된 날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지킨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길게 이십오일 날짜에 대해 설명드리는 건 뭐냐면 이겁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태어난 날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다는 이 사실, 이 진리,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이십오일에 크게 힘을 줄 필요 없다는 거죠. 그저 십이월 이십오일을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날이기보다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다. 꼭 집어서 십이월 이십일 태어난 날이 아니고 이십오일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탄생을 기념한 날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성탄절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보죠. 왜 그럼 성경에서는 예수님 태어나신 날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을까? 그것이 아마 분명했다고 한다면 오늘날 그 날짜가 우상의 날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예. 예수님 어떻게 해요? 그래서 그거를 숨겼던 게 아닌가 한번 저 나름대로 생각해 봅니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의 이름 중에서 예수라는 이름보다 중요한 이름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모든 이름이 뛰어난 이름이요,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은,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말하거나 듣거나 쓸 때마다 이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슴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란 이름이 왜 이토록 중요할까요? 많고 많은 그 이름들 중에 왜 예수란 이름이 우리에게 중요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란 이름을 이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출생 과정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요셉이라는 사람과 마리아라는 사람이 약혼한 사이입니다. 약혼은 결혼을 약속했다는 뜻이죠. 결혼을 약속한 사람끼리 꼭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순결입니다. 이 순결을 지키지 않으면 파혼할 수도 있습니다. 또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율법의 조항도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에서 만나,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목숨이 달린 이 무서운 율법이기 때문에 약혼 시 순결을 꼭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약혼 후 결혼 전에 임신한 것입니다. 누가 봐도 이것은 파혼의, 파혼의 사유가 되며 율법에 따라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해야 마땅합니다. 요셉 입장에서 보면 말할 수 없는 배신감이 들었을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화가 치밀어 올랐을 것입니다. 사실 마리아 입장에서 보면 참으로 억울한 일이죠. 왜 그렇습니까? 남자 때문에 아이를 가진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됨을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보면 이렇습니다. 자, 앞에 화면을 보시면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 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제가 만약에 마리아의 입장이었다면 목숨을 달린 일인지라 천사에게 절대 안 된다고, 이런 일이 있어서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마리아는 자신의 임신 때문에 요셉에게 오해를 사 파혼이나 죽음까지도 각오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죠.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사람의 생각, 사람의 오해 다 필요 없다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경건하게 사는 사람인지라 이제 결혼을 할 수 없게 되었지만 율법에 따라 돌맞아 하는 마리아를 보호하고자 그 누구에게도 이 임신 사실을 알리지 않고 조용히 파혼을 하려고 합니다. 얼마나 심각하게 고민했던지 성경은 이 일을 생각할 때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이 생각을 자꾸 어떻게 해요? 이 요셉의 머릿속에서 떨칠 수가 없는 상태였다라고 하는 거죠. 자꾸 어떻게 해요? 뭘 손에 일이 안 잡히고 뭘 하려고 해도 안 되고 자꾸 이 약혼한 마리아 임신 사실 머릿속에 떠나지 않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고민하고 또 억울하기도 하고 배신감도 느끼고 화도 나고 이런 상태가 계속 이렇게 지속됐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때에 꿈속에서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마리아의 임신은 사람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이기 참 어렵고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께 불가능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알았는지 요셉은 요셉이 의로운 점은 이런 사실을 믿었다는 거지요. 이런 출생의 과정에서 예수라는 이름은 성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름이었습니다. 이 이름에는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주신 위대한 사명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이름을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에 천사를 통하여 마리아와 요셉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오늘을 사는 우리도 이 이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라는 이름에 독생자를 태어나게 하신 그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본문 이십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또박또박 천천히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예, 성경을 읽으시고 난 다음에 뒤에 꼭 아멘을 붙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아멘을 붙이냐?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이 말씀은 맞습니다. 이 말씀을 믿습니다. 라는 뜻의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에 아멘입니다. 제가 설교할 때는 아멘 안 하셔도 되지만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선포될 때는 꼭 아멘을 해주시죠. 이것이 우리 신앙이거든요. 자, 이 말씀 보면 뭐예요? 앞으로 마리아를 통해 예수라는 이름이 태어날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으로 태어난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하나님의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은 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어떤 분은 건강이 최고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다 틀렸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입니다. 죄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라는 이름이 아니었다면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죄라는 것조차 몰랐던 존재입니다. 내 마음대로 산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원수됨이죠. 로마서 팔 장 칠 절 이렇게 말합니다. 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 되나니.
하나님과
아멘.
아멘.
하나님과 원수된 것이 죄인 것입니다. 이 죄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가르쳐줍니다.
죄의 이 문제는요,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안 됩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구원자라는 뜻을 가진 이 예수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구원을 주시고자 베들레헴의 구유에서 우리 예수님께 태어나신 겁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입니다. 이는 지구가 태양을 이천이십이 번 돌았고 달이 지구를 열두 번 돌았고 지구가 자전을 열여덟 번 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왜 오늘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이것은 어느 특정한 시점을 기준으로 정했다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의 탄생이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을 만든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은 이 지구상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하고도 십팔 일째라는 뜻이 담겨 있는 겁니다. 이 말은 즉슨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의 인류 역사의 가장 중요한 날이다 라는 뜻을 이 날짜에 담겨 있는 겁니다. 왜 예수님의 탄생이 이 세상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 되었을까요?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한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이유는 우리의 삶에 가장 필요한 것, 아주 특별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입니다. 이 구원은 예수님 이외에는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이제 한 주 뒤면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시다. 그리고 나에게 구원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면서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자리에 일어나시겠습니다.